내가 말했다. 여기 올라왔어 여기.
레이스 다운.
어, 뭐야 이거.
레이스 다운, 레이스 다운, 레이스 다운.
다 바꿔도 못해.
다생 여기 아래. 살려줬어.
들었거든?
Another one.
We spent our days on the coast of something beautiful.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집 안에, 집 안에 두 마리, 집 안에 두 마리.
하나 필. 와, 뒤에 또.
꽂혔어?
됐어.
근데 이거?
아, 앞에, 앞에.
쟤 벌써 궁극기야?
위에 있다.
위에. 찜, 갑, 갑, 거기 있어.
위에 있는 가파펑이야?
찜피. 아빠 찜피. 저거 부술 수 있나?
응. 빵을
아이고.
맞아버렸네. 어, 뭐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뭐 하나 개피인데?
아, 미끄러졌어. 얘도 하나 필이야, 이거 하나 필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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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쉬어도.
다운.
나이스.
집 하나 더 있다.
저 살린 중.
아, 조졌다. 이거 떨어졌다.
올라봐요. 아, 찜피.
물, 갑바 없어? 어, 왔다, 얘들.
옥틴 피하나, 옥틴 피하나. 하나 더.
아,
펑 다운. 라스트, 라스트 레이스.
엘리, 엘리, 엘리.
나
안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나?
여기,
여기로 갈게.
이거?
여기 안 싸우고 있으니까.
어.
일로 간다? 나 이 층으로.
나도 그냥 같이 갈게.
어, 여기 그냥 내려가도 되겠는데?
써줄게.
아, 대치 중이야, 잠깐만.
나 왔어.
그래, 턱 있게. 그렇게 했고. 내 스페인이 빠졌고. 또 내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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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립토 크립토 가봉펑. 나이스.
손을 잡았어.
뭐야, 왔더니 끝났네.
아, 밑에, 밑에, 밑, 밑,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여기서 얘네 무슨 이상한 짓 하는데?
뭔지, 누가 뭔지 들어?
용도에서 모바일 respawn 세 개 부르고 있는데?
어, 나도 갈래.
어?
나도 부를래. 뭐야, 날라서
저 새끼들 킬작하는 거 아니야?
오니?
잡으러 가자. 싸가지 없는 놈들.
한 명짜리가 하는 거야? 아니면은 몇 명 하는
미친 새끼들이야, 쟤네. 플레 랭크에서 씨발 킬작을 하고 있어. 정신 나간 새끼들.
일단 마스터랭크에서도 그러고 있던데 뭐.
한다. 하나,
그냥 쳐 뒤질
네 명 떨어져, 네 명, 네
둘, 셋, 네 마리,
준비하세요.
명.
다섯 마리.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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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나 표 깔아줄게. 앞으로 붙어봐. 쳤다가 파울.
여기 있어, 뒤에.
확인했어?
여기 하나 더 있어. 와봐, 와봐, 와봐. 킬포 뭐가 될 거 아니야.
기다려봐.
아니야, 괜찮아.
나 킬퍼는 피길 없고, 파킬레즈 봐봐. 피캔 한 삼백 번만 하자.
여기 크립토? 파갑?
너 때문에 내가 이거까지 빡세 있을 때.
육십 체력, 육십 체력.
음, 저거 찍으면 될 듯?
앞에?
앞에 돌.
뒤에 하나 더 있어.
뒤에 하나 있다. 뒤에다 뿌렸잖아? 뒤쪽에 나한테.
어, 왜 이렇게. 아니, 씨.
궁 있어, 혹시?
점프가, 네. 아니.
궁 없어, 우리?
둘 다 펑, 둘 다 펑, 둘 다 펑, 둘 다 펑.
얘 백오십, 얘 백오십, 백오십. 하나 따, 하나 따.
레이스도 펑, 레이스도 펑, 레이스 개피야.
나 힐 중, 나 힐 중이야.
아, 렉스 안 죽어?
하나 더, 뒤에, 뒤에, 뭐야 이거?
바꿀게, 이거 내가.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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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나이스.
왔어, 왔어.
와.
갑반.
한 팀 더 왔어?
어, 이름 죽으면 안 돼?
아.
안 죽어, 안 죽어. 저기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우리 왔던 길?
어.
우리 왔던 길 같아. 아. 나 이제 옥상 먹어볼게, 와봐.
왔던 길, 왔던 길.
아, 씨발, 실수했다.
털었다. 와.
나 실수했다.
여기 앞집
나 힐해도 돼? 할 수 있어, 나?
어, 나 옥상 먹었어.
될 것 같은데?
아, 입 놓쳤다, 씨발. 레이스 갑바. 아, 쏘리. 옥상 하나, 레이스. 아니, 완전 놓쳤다.
개피야. 옥상 개피야, 오진님.
내려오는 거 쏴봐, 한번. 내려왔다. 다운, 나 백팔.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나이스. 한 명 남았어.
왼쪽, 옆쪽, 이쪽에. 힐하고 해도 돼. 천천히 해봐. 일 대일이야.
딱 가봐 그냥.
어. 천천히 가봐. 나 그냥 쉬었다 할게.
얘네 녹다운 없거든? 얘네 안 빼는 거 보니까 녹다운 없어 얘네.
이거,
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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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따길이네.
얘 피 없다.
이리 와봐, 기어와봐, 기어와봐. 살려줄게.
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소리 감았고, 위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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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민탁씨가 민탁씨가 그거 해줘.
옥상 갔다? 아니야, 이 층에 있다. 나 여기 끝이야. 그 이상 못 가겠다. 내려왔다? 내려갈게.
피 하나야?
천천히 해봐. 힐하고 천천히 해봐. 답을 못하겠어요. 잠시만요.
맞다.
왔다고? 궁 있어?
어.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있었어. 왼쪽 로바? 로바 팔십 세. 로바 다운.
아, 나 점프를 잘못 깔았네요.
오케이?
오른쪽 옥탱 달려오는 거 백오, 백이십, 백이십. 오른쪽 옥탱 백이십.
예. 필 뭐야, 나 죽었네? 나이스.
나이스.
일로 올라갈게.
내 앞에.
뭐야, 대배씨 그건 다른 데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끝났어.
밀자. 민탁씨 밀자 이거.
세 마리야, 세, 뭐야, 어나도 왔다? 하나 피해? 아, 저게 안 되네.
어.
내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도와줄 수 있나?
가빠워, 가빠워. 문신씨 빼야 될 듯? 대배씨 계속 따로 때려서
어, 나, 나 괜찮아.
봐줘야 될 것 같아.
힐 못했다.
봐주고 있어.
피 하나야. 일이야. 나이스.
여기 있어 아직?
아하. 나 오른쪽 가만히, 아이고, 못 감겠다, 쏘리. 미안하다, 건들지 마라.
어,
난 팀 또 왔어, 난 팀 또 왔어.
두 팀이니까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없냐?
나 오른쪽에 감을게요.
이거, 이제 볼 수 있어?
나왔어.
밑에 밑에 있는데?
여기. 문신씨 그거, 세 명 갔다, 세 명 갔다. 패징 없어?
떴어.
여기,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왔어. 아, 씨.
하나 따.
하나 더. 지브롤터 피하나.
아,
지브롤터 피하나?
또 가, 또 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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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육십육 세 잡아야 돼, 지금.
여기 안에 있어?
아.
친구 안 살린 것 같은데 아직? 뭐 하나, 뭐 하나 녹다운인가 본데?
Nice.
와.
옥테인이랑 저랑 빨리 차가지고. 아, 여기 사람 있다. 다리로 올라온다.
어, 확인.
이거 hiding 하자.
소리.
어.
쉬어 있으면은
아니 그냥
소리나, 소리나.
어, 난다.
올라온다.
올라올 거야 이제.
바로 밑에.
발소리가 옥테인이랑 레이스인데?
설장 나랑 겹. 온다. 하나, 둘, 지금.
나오면서, 나오면서.
오케이, shield 깼고 개피.
잡았어.
Nice. 레이스, 레이스.
나도 걸렸다. 위치 좀 찍어봐, 위치 좀 찍어봐.
여기 쉬어.
시어 피아나, 시어 피아나, 시어 피아나,
쉬어, 쉬어.
나 push한다, push한다.
시어 피아나 push해야 돼. 둘 다.
어, 확인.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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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혼자야 설장님.
나 가는 중. 바로 뒤야.
괜찮. 아, 안 죽었어, 이 새끼. 이 새끼 삼십, 삼십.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이 새끼 뭐, 이 새끼 피 깐다, 피 깐다, 피 깐다. 티, 차 뒤에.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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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아, 씨, 이십오. 아,
프라울러야. 아, 프라울러 죽었어.
다운 너. Nice.
Nice. 뒤졌다. 보급 나왔다. 무기만 나오면 돼.
어, 너 그 앞에 붙었어, 앞에 붙었어. 나올 수 있어요?
나 빠진다. 어, 빠, 나 빠졌어.
설
나 빠졌어.
나, 나 여기 있어. 나, 나 대치 중, 대치 중 와봐.
shield 없어 이제.
얘 불탄다.
내 쪽 좀 봐줄래? 내 쪽 좀 봐줄래?
가보펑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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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펑? 개펑이야?
나 위험.
얘 개피, 이 새끼. 쉬어, 삼십사. 완전 싹.
지브롤터 그쪽 뛰었어요. 왼쪽 설장님 기준 왼쪽.
어.
네. 문 막고 있는 중, 대치 중.
내 수류탄.
털장, 내가 털장 쪽으로 뛰어볼게. 데이브 거기 지켜만 줘봐.
음, 설장 쪽으로 뛰어봐. 내가 지켜. 내가 여기서 봐줄게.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이제 개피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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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팔 육십팔.
네.
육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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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육십육.
지브롤터 다운, 지브롤터 다운, 지브롤터 다운, 지브롤터 다운.
어그로 끄는 중. 나, 나 튀는 중, 튀는 중.
지브롤터 다운이야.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이거 이거 focusing 해봐. 칠십이. 가보펑, 가보펑, 가보펑이야.
쟤네도 shield 깨놨어.
잡았어, 잡았어,
아,
라스나 라스나 push야 push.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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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hield 개피, 개피. 진짜 완전 개피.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아, 제발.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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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Nice, nice. 타갑 하나.
저 shield 한번 감고 해야 돼요.
어.
나 깔게, 나 깔게.
살려볼래? 어.
하나 갑옷 깨졌고.
저 돕니다.
Need to recharge my shields.
한번 Q 있어요?
없어요.
Nice.
라스나 바깥에. 여기.
파워펑.
나, nice. 어. 나 천천히 하는 중.
앞으로 더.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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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사십삼, 사십삼. 다운, 다운.
여기, 여기, 나온다.
끝.
어, 여긴데?
음.
아니.
알고 있는 거 뭐냐?
아니, 얘 스틸잖아.
아, 오케이.
옥상 위에, 옥상 위에, 옥상 위에 같이.
어, 옥상에. 에야야야야. 쪼, 쪼, 쪼. 다운. 다운, 다운, 다운. Nice.
옥상, 옥상, 옥상.
거기 거기 그거 나 공 던졌어, 공 던졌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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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얘 얘 얘 나가야 돼.
백구십구. 구십구, 구십구 박아놨어.
얘
쟤 구십구 박아놨어.
나 heal만 하고.
It's fuck. 까파 두 번 때렸어. 나 간다.
나 가야죠. 나 배터리.
안 맞았어.
I'm 배터리. I'm popping up here. I'm coming, I'm coming, I'm coming.
내려간 거 같은데?
Fuck you cunt.
Last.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일 층에? 일 층에 이 층? 펑. 더럽게 좀 하지 마라.
Nice.
아, 나 큐포인트.
이제이 먹히는 각인데?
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이미 땡겨놨어. 어.
잡아버려, 잡아버려. 호라 필.
육십. 옥, 옥테인 편하요, 옥테인 편하요, 옥테인.
옥텐 기절이야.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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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호라이즌 아래 내려왔어.
아, 씨. 쉬어, 가, 쉬어, 가.
한 팀.
야, 까빠줘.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생각해야 돼. 아빠 갈아봐.
갈았어. 아, 피가 너무 없다, 근데.
할만해?
음. 나 윙맨, 아니, 나, 뭐야, 롱보 먹었거든.
아, 부어, 부어.
쏴줄게, 쏴.
아, 쉘 좀, 나 쉘 좀 먹을게. 나 중탄 있는 사람 있나?
뭐야, 저 새끼.
중탄 있는 사람 있어? 우리 왼쪽부터 밀자, 왼쪽부터.
하나 없어.
왼쪽 있는 거 있나?
펑이하게. 중탄 여기 있어, 여기 앞에.
오케이. 아, 나 왜 못 올라가니?
찍어줄게, 큐 찍어줄게. 못 맞췄. 까비.
여기 프라울러인가? 엘스타 있다. 엘스타로 바꾸고 갈게.
왼쪽 사운드, 왼쪽 사운드 들려?
머리 위. 머리 위로 올라가자. 안 올라갈 거야?
올라가네.
머리 위에 하나 있다. 머리 위에.
올라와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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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올라와봐. 앞으로 와봐.
나왔어, 나왔어.
시, 시어펑, 시어펑 삼십육, 십팔 더. 나 돈 깔아줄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시야 잡았어.
돈 깔아줄게.
열자, 열자.
호라이즌. 호라이즌 필, 호라이즌 필.
잡았어.
내 뒤에, 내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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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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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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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에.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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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다 꼈어.
뭐야, 뭐야.
그래서
자.
다 맞았어.
다운, 하나 다운이야, 아예.
그래. 빨렸다, 빨린다. 빨렸어, 다 빨렸어.
둘 다 펑이야, 둘 다 펑이야.
다 꺼져, 다 꺼져, 다, 다, 다 뻥이야, 다 뻥이야.
한 명 기절.
짚라인.
음. 맞췄어. 예.
예.
제대로 맞았다.
내려간다 그냥.
어.
왔는데?
Hi.
올라왔어.
어이구, 내가 죽겠는데 이거.
그거?
어디 갔어? 얘 찍자, 얘 찍자. 페파 찍어.
페파 크랙이야.
대피.
어디 있어?
잡아줘, 잡아줘.
십오 더 넣었는데?
필인데?
아유.
아이고. 우리 공 아니지? 내가 좀만 참을 수 있어?
음, 살 수는 있는데 당신이 죽으면 안 돼.
우리 도움 없어, 우리 도움 없어. 오른쪽 위에 올라간다. 자리 먹혔어.
하나 보가 사십이.
천천히 해봐.
페파. 간다, 걸로 간다, 걸로 간다. 필.
나 이제 못 막아줘.
자, 해봐. 배터리. 내 머리 위 사운드.
돈 깔아줄게.
아, 화킬 찍었어. 빨라.
잠깐 기다려봐.
응. 페파 크랙, 페파 크랙.
알았어.
크랙, 거의 크랙, 거의 크랙.
올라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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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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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맞아, 뒤에 맞아.
아, 두 명한테 맞았다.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바뀌었어. 대피.
Nice.
잡았어, 잡았어.
Last 하나야, last 하나. 나 살려줘 지금. 빨리 heal하면서.
이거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나 깜빡
키 올라오는 것만 봐줘, 키 올라오는 것만.
어.
Heal time 있어. Cool time 걸려.
하나 떨어졌어, 하나 떨어졌어.
어.
Heal해봐, heal.
힐해봐, 힐해봐, 힐해봐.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풀 땡겨, 풀 땡겨. 살리는 거 괜찮으니까 풀 땡겨 그냥.
음, 음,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되면 이게 나 준비됐어.
나 준비됐어.
음, 나 일 초, 나 일 초. 가도 돼, 가도 돼.
우리 돈 있어?
돔 있어. 어디로 나갈 거야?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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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Q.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려갈 건데 Q 있어? 우리 Q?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찜라인 사운드는 뭐야?
나 먼저 찍고 갈게, 찍고 갈게. 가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어, 아, 내가 그럼 깔아줄게, 깔아줄게, 깔아줄게. 가봐.
가자, 가자, 가자. 호라이즌. 호라이즌 컷. 야, 하나도 있어.
어.
아, 타왔다.
나 샷각 안 나와, 샷각 안 나와.
오케이, 확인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이쪽에 있었어. 온다, 온다, 온다. 오른쪽 온다.
오케이, 오케이.
아, Q 없어. 우리 여기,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자.
나 heal해야 돼. 아란데 heal해야 되나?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 확인했어.
위에랑 아래야.
위에랑 아니라고?
맞아. 어.
응.
위에랑 아래야.
형 위에 있어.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기다려봐. 계속 찍고 있어 볼게.
응.
기다려봐. 여기도 한 팀 있어. 여기 쪽.
응, 확인했어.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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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같은 팀 아니에요? 같은 팀인 것 같은데.
둘.
확실하진 않아. 나 이거 얼티 잡으면 한 개 빨아도 되나?
확인했어. 응, 빨아도 돼, 빨아도 돼.
얼티 한 개 빨게. 왼쪽 왼쪽 당겼어. 왼쪽 당겼어.
확인했어.
어.
하갑, 하갑도 돼.
이거 위에 그냥 포탑 세워주는 것 같은데?
아까. 어, 그런 거 같아.
어. 기다려봐.
이거 돈 깔고 앞에 오른쪽 밀어도 될 것 같긴 해.
내려왔어, 내려왔어.
이게 맞춰볼게.
펑, 펑, 거의 다 펑이야.
맞춰볼게. 맞췄어 맞췄어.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저기 저.
레스, 레스, 레스 필, 레스 필.
깜빡했어 깜빡했어.
레, 어, 레스 필이야.
뭐 하는 거야?
저기 저기 저기.
나 갈게, 나 갈게.
나 깜빡줘.
오케이, 확인했어.
갈게 글로.
페파, 페파.
갑박 깼어 갑박 깼어 갑박 깼어. 가봐.
확인했어, 확인했어.
내려오냐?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핑을 찍어줘. 어디로 내려왔는데?
여기 여기 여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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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봐요 봐요 봐요. 이쪽. 대변이 앞에.
펑. 펑이야?
올라간다.
올라왔어, 다시 올라왔어. 여기, 위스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이십 박아놨어, 백이십 박았어.
아, 음, 확인했어.
가봐 그냥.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두 명이야.
호라이즌 Q 받았다. 일로 와봐. 일로 올 수 있어?
네, 요 초코파이 먹을게. 초코파이 먹을게.
얘 여기 있다. 얘 찍자, 얘 찍자, 얘 찍자, 얘 찍자, 얘 찍자, 얘 찍자, 얘 찍자.
요 밑. 확인, 확인, 확인.
난 조금, 난 조금 늦어. 나 조금 늦어.
하나 그래?
돔, 돔, 돔 안으로 그냥, 그냥 박아줘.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여기 왔다.
아고. 하나 다운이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거기 잡으면 여기 하나.
오, 뭐야, 폭탄.
레이스 가는 중 발 보이지?
딱이야, 이거. 이거 딱일?
올라간다.
내 발 밑에? 딱 발 밑에. 나이스. 나 수류탄으로 죽였어.
그러니까.
일으켜주세요.
살릴게.
백, 백 정도 박아놨는데, 걔가 폭 맞고 그냥 죽어, 죽어버렸어.
픽 하면서 죽고, 피옥 하면서 죽고, 석방하고.
밑에 시야 있어, 밑에.
아, 일단 먼저 해봐. 나 힐할게. 발판에서 올 수도 있어.